네, 이 시각 개표 상황 살펴봤는데요. 세 분과 함께 선거 관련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최인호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최형두 국민의힘 원내대변인 두 분 모셨습니다. 그리고 윤경호 MBN 논설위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최형두 대변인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어깨가 무섭고 무겁고 또 우리 최 어, 의원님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무서운 민심이 변합니다. 저, 저 민심을 아마 그대로 이 년 전 지방선거에서 사 년, 삼 년 전 지방선거에 그대로 또 했다면 아마 서울시 구청장 전원, 서울시 의원 전원을 아마 국민의힘이 차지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지난, 지금 사실상 서울시 구도를 보자면은 서울시 구청장 스물다섯 곳 중에 한 곳을 제외하고 전부 민주당입니다. 다음에 백아홉 명의 시의원 중에 백한 명이 또 민주당이고 또 국회의원도 마흔아홉 명 중에 마흔아홉 명이 민주당입니다. 이렇게 압도적이었던 민주당의 판세가 이렇게 순식간에 뒤집힌다는 걸 보고서 참 민심이 무섭다는 걸 느끼고 있고, 이것은 어, 저희 국민의힘이나 야당이 잘해서 야당에 대한 기대와 야당에 대한 지지가 모여서 됐다기보다는 어, 문재인 민주당 정부의 이런 그 위선과 배신, 여기에 대한 국민들의 준엄한 심판이고 어떻게 보자면은 정치권 전반에 대한 경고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과연 이것들을 내년에 이제 대통령 선거 그리고 지방선거 또 이어질 텐데 그때까지 이 국민들이 준엄한 심판을 우리 국민의힘 야당 그리고 민주당 여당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쇄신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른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참 두렵기도 합니다.
예. 최형두 대변인께서도 이번에 선거 유세장 많이 다니셨죠?
네네, 네.
이렇게 그 유세장 다녀보고 유권자들 만나보고 그러면 좀 느낌이 오지요?
네, 이번에 출구조사 결과에 나타났습니다만 이공삼공이라는 이른바 젊은 세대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이전 같으면은 사실은 어, 국민의힘 야당에 대해서 젊은 사람들이 지난 십 년간 투표가 결국 그랬습니다. 굉장히 어, 비판적이었고 사실은 우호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랬는데 이번에 젊은 사람들의 열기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게 이제 보니까 아마도 이번 선거는 민주당, 문재인 대통령의 민주당에 대한 그 심판인데 이건 뭐 야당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그래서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야당도 심판해달라, 야당이 더, 야당도 우리 못지않게 나쁘다라고 이렇게 계속 호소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영국 정의당 대표가 이야기했지만 이놈 선거는 여당에서 이야기한 거라고는 생태탕, 페르가모, 백바지밖에 없었다라고 할 정도로 정의당에서 비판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국민들의 분노나 이런 것들을 좀 분산시키고 해서 아, 어떻게 될지 사실 저희도 좀 걱정이 있었습니다. 이게 투표율로 반영이 되어서 만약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면은 이게 민주당이 지난 십 년 동안 서울시에서 쌓아놓은 이런 조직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걱정까지 했는데, 결국에는 국민들이 정확한 바로 위선과 배신이라는 이 큰 주제에 어, 여기에 대한 것 같습니다.
예.
우선에 이 선거가 시작된 게 서울시장, 부산시장, 민주당 시장이 그 시장실에서 저질렀던 도덕적 파탄 때문이지 않습니까? 보통 민주당 그리고 진보의 가치라고 하면은 여성과 약자에 대한 배려, 존중 이런 것인데 오히려 여성의 인권을 짓밟고 그걸 이 차 가해까지 했던 민주당 그 지도자들의 가혹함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사실 도덕적 파탄, 이 젊은과 여성들의 이반을 불렀죠. 마지막은 저는 이 약자를 배려한다고 하면서 전월세 뭐 임대차 삼 법을 강행 처리했습니다. 우리 걱정 많이 했거든요. 윤희숙 의원이 저 나도 임차인입니다 하면서 사실 호소도 하고 했는데, 왜냐하면 시장이란 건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약자와 청년 서민들을 배려한다고 하면서 임대차 삼 법, 그래서 전월세 오 퍼센트 제한한다 해놓고 사실은 청와대 정책실장 그리고 또 세월호 이래로 참 약자의 편에서는 정의로운 변호사라고 우리가 알아왔던 그 의원이, 의원이 사실은 월세 백팔십오만 원씩 꼬박꼬박 챙기고 있었다는 이 놀라운 사실에 젊은 사람들이 저는 그 우리 분석에서 왜 갑자기 젊은 사람들이 이반했나 이에 대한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월세 백팔십오만 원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요, 대학생 초임 급여입니다. 그걸 꼬박꼬박 다 털어서 어떻게 젊은 사람한테 미래가 있으며 어떻게 전세를 거쳐서 자기 집을 마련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극과 속이 다른, 이게 이제 단테 신곡에 보면은 아홉 가지 벌 아주 나, 나쁜 죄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배신한 것이고, 다음 그 위에 나쁜 죄가 위선입니다. 위선. 위선에 대한 무서운 심판이었다 생각합니다.
그 초반에 국민의힘이 꼭 잘해서 이렇게 많은 표를 몰아주신 것 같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렇기는 해요.
네. 네.
왜냐하면 그 전에 민주당이 비판을 받을 만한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지지율이 여론조사에서 그렇게 올라가지는 않았거든요. 그랬는데 이번 선거 앞두고는 국민의힘 쪽으로 이렇게 많이 몰렸지요. 그 가운데 하나로 야권 후보 단일화 효과도 좀 있었다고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이 사람들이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지역에 가보면은 과거에 지난 총선이나 그전에 지방선거 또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당을 지지하시던 분들이 아까 줄곧 강조했던 두 가지 화두, 즉 위선과 배신, 이, 이 배신 때문에 마음을 떠났는데 국민의힘의 마음을, 마음을 건너갈 징검다리가 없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징검다리로 거론되던 분들 중에 한 분이 안철수 또 몇 분이 계셨는데 이제 그 안철수 대표와의 합당, 그리고 또 안철수 대표가 또 선거 이후에 정말 어, 자신이 후보가 된 것처럼 합심을 해서 띄워주고, 또 안철수 대표가 이제 의사 출신으로서 지난번 우리 대구의 코로나 그 집단 발병 때 보여줬던 그런 헌신성, 이 전문성에 대한 기대, 또 사 차 산업혁명의 어떤 어, 시대의 새로운 경제정책이나 과학기술 정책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모아지면서 어, 시너지 효과를 우리가 얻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말씀 나온 김에 혹시 만약에 오세훈 후보가 최종 서울시장에 당선이 되면 단일화 과정에서 약속했던 대로 연립시정을 실행에 옮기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오세훈 시장 이제 이 당선이 된다면은 당장 내일부터 코로나 방역이라든가 또 서울시가 지난 십 년 동안 서울시의 경쟁력이 많이 후퇴했습니다. 지금 그것은 뭐, 어, 우리 뭐 야당의 지표가 아니고 국제적인 기관의 객관적인 지표가 있습니다. 이 지표를 통해서 보면 한 다섯 단계, 여섯 단계 추락을 했습니다. 이걸 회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떻게 새로운 그 인프라, 그 아이씨티 인프라를 구축하고 어떻게 새로운 테크놀로지와 과학을 이 서울시에 접목시킬 것인가. 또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가 바로 팬데믹. 더구나 우리나라가 백신에서 굉장히 지금 뒤처짐으로써 백신 이 방역으로만 어렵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백신 이, 이 도입과 또 방역 조치, 좀 더 과학적인 조치, 이 방역 때문에 국민들의 자유가 제한받고 있고 국민들의 생업이 지금 제한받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풀려고 한다면은 사실 이 서울시 같은 큰 도시에서는 한 명의 시장으로는 부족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에 오, 바로 오세훈 시장이 당선자가 된다면은 바로 해야 될 것이 바로 이런 그 안철수 대표나 또 안철수 대표와 같이 도왔던 또 우리 당의 여러 지금 많은 후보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분들의 좀 집단 지성이 필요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또 고소고발한 사례가 있지요.
사실 저희들은 이제 부산에서 좀 격하다 보니까 너무 심한, 특히나 이제 무고죄로 처벌당한 사람을 내세워서, 그러니까 그 주장한 사실이 무고라 그래서 처벌당한 사람을 다시 내세워서 우리 후보를 비난하고 허위 공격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대한 이제 자기 방어가 있었던 것이고요. 서울의 경우는 대개 민주당이 다 했습니다. 지금 나오는 뭐 생태땅 집이니 뭐니 이게 전부 그 하나의 새로운 의인이 어려운 사람이 나타나서 증언을 했는데 이 증언에 대해서 우리 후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이래가지고 이제 고발을 한 거거든요. 허위사실 공표다 뭐다 해서 했는데 끝까지 밝혀왔으면 좋겠습니다. 밝혀왔으면 좋겠고 그건 우리 쪽의 반성의 문제가 아니라 그 민주당에서 그 문제는 잘 판단해서 결정하셔야겠지만은 아, 아마도 그게 대단히 중요한 문제면은 포기하시겠습니까? 끝까지 밀어붙이시겠죠. 또 그렇게 해서 끝까지 한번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우리가 좀 환기하고 싶은 것은 얼마 전에 뭐 교통방송에 누가 나왔, 누가 뭐 저, 뭐 그냥 매일같이 오세훈 생태탕 하지 않았습니까? 반론의 기회도 없이 그런 것처럼 했는데 이런 분들이 과거 보면은 뭐 윤지호 사건이라든가 또는 윤지호라고 완전히 사기 사건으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지금 어, 캐나다에서 수사하겠다고 우리 정부한테 수사 기록을 달라는데 우리 정부는 웬 일인지 그 수사 기록도 안 주고 있습니다. 그때 감쌌던 민주당 사람들 그리고 지금 불공정 방송의 대명사인 어느 방송 진행자 이런 사람들 다 그 사람 비호했던 거거든요. 두 번째, 요번에 똑같습니다. 방법이 보면은 우리 대통령 선거 때 많이 당했는데 김대업 두 차례나 당했습니다. 그다음에 한현옥 여사가 무슨 기상건설에 돈 받았다는 거, 이회창 후보가 이십만 원 받았다는 거 전부 사기로 밝혀져 가지고 그걸 폭로하고 주장했던 사람들을 구속되거나 정치적으로 처벌받았습니다. 굉장히 당시에 구체적이었거든요. 이런 것들이 선거 때 이런 네거티브로 가지고 의혹으로 그치는 정도면은 의혹 제기로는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만은 사실은 아무 증거도 없이 허위 증거를 만들어서 옛날 김대업 같은 경우는 저도 법조기자 때 봤는데 그때 우리 <laughs> 선배 보셨겠지만 이 테이프가 진본이라 그랬어요. 유일무이한 진본이라고. 근데 그 테이프가 제작된 테이프가 그게 그 사건 당시로부터 수년 뒤에 만들어진 테이프라는 게 테이프에 제작 연월이 있다는 걸 김대업은 몰랐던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건이 다 진실이 드러난 적이 있었는데 이번 사건을 보면서 저희들은 물론 저희 당 후보들도 도덕적으로 완벽하지 않고 뭐 부족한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들도 이야기하고 했지만 서민들에게 정말 다가갈 수 있도록 재산관계라든가 또 사는 평소에 사는 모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더 겸허하게 했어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범죄자, 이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근데 그걸 범죄처럼 몰아붙였던 이 사람들은 우선 그 문제에 대해서 진위 여부를 분명히 좀 밝혀서 거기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선거에 이런 식의 그 흑색 선전으로 선거를 계속 유리하게 이끌 수 있다 생각한다면 아마 이번이 마지막 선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두 분 말씀.
사실은 민주당에서도 이 문제가 이게 지금 십 년이 지난 사건이고 그 얼마나 무서운 적폐 수사가 있었습니까? 다 이명박 대통령 최측근이었고 이런 분들 그냥 두었겠습니까? 다 수사했겠죠. 그리고 서울시의회가 지금 백아홉 명 중에 백한 명입니다. 샅샅이 조사했을 겁니다. 그게 안 나왔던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저희들이 볼 때 이게 사실은 선거 전략상 아마 부, 불가피한 측면이 있을 겁니다. 여론조사 차이는 크고 민심의 분노는 두렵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아마 이런 선거 전략 같습니다. 제가 뭐 저희는 뭐 그렇게 분석을 하는데 아마도 어느 정당이든 현실 정당이라면 그런 선거 전략을 쓸 거라고 봅니다. 이런 거죠. 자, 내 지지자가 떠났다. 그러나 이 우리한테 돌아선 지지자가 저 정당으로 못 가도록 똑같이 나쁜 사람 만들기, 이제 이런 전략을 쓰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제가 어, 오후 다섯 시에 논평을 발표하면서 투표율을 좀 독려를 했습니다.
네.
오후 다섯 시 서울시의 투표율이 사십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지금 오십팔 점 이로 나왔습니다만 저는 아마 이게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 미만이었으면 지금 굉장히 이 표차가 줄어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은 조직표가 강하거든요. 반면에 분노한 표심들을 희석시켰던 이런 네거티브, 검증을, 검증도 해야죠. 그러나 검증을 넘어선 네거티브의 전략이 상당히 먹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자, 최형두 대변인 앞으로의 다짐이라고 그럴까요?
네.
어떤 것을
당장 내일부터 이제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을 만일 이 결과대로 이어져서 내게 된다면은 아마 국민의힘은 이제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을 갖는 정당으로서 굉장히 더 큰 책임을 질 것입니다. 당장 이 부동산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 저희들은 시장을, 시장을 두려워하고 시장의 역작용을 두려워하는 그런 정책을 제대로 펼쳐나가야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을 탐욕을 대상으로 보고 부동산의 모든 정책을 규제의 대상으로 봐왔던 결과가 오히려 서민과 청년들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전세를 통해서 물론 갭 투자를 하고 또 투기를 하는 사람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전세를 통해서 저렴한 집을 살 수 있었던 또 청년과 서민들이 있었거든요. 저만 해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걸 굳이 다 없애놓았더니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은 박주민 의원처럼 월세 백팔십오만 원씩 꼬박꼬박 챙겨나가는 민주당 의원이 생겼고 젊은 아마 세대주는 백팔십오만 원이라는 월세, 월세를 갖다 내야 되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 월세 난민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시장을 두려워하고 시장의 수급 기능을 살리는 그런 정책을 만들어 나가야 될 것이고 또 서울과 부산의 가장 큰 문제는 우리나라 전체가 처한 문제입니다만 백신 문제입니다. 지금 코로나가 굉장히 심각하고 변이도 생기고 오백 명, 육백 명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아무리 우리가 추경을 넣어도 코로나 백신으로 이 잡지 못하면은 이제 이게 뭐 감당이 안 됩니다. 벌써부터 우리 국가 광의 국가 총부채가 지디피를 넘어섰습니다. 무한정 쓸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백신에 일찍 투자하고 백신을 일찍 조달했던 나라들은 지금 마스크를 벗기 시작하고 미국은 칠월 사일 날 코로나 독립선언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우리가 지금 이제 어쨌거나 우리도 일부 큰 광역단체를 맡았던 만큼 특히나 코로나 발병이 가장 심한 대도시 두 곳 아닙니까? 이쪽에서 어떻게 빨리 백신을 수급해서 어, 이런 코로나 상황을 진정시킬 것인가, 거기에 새로운 책임을 또 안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이제 이 백신이 안 구해지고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은 국가 부채를 계속 내려서 어떤 손해보시를, 손해, 손실 보상을 해준다지만 그것도 언발의 오줌 누기고 지금, 지금 상황에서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은 삼 점 육 퍼센트, 선진국 백신이 보급되기 시작한 선진국은 오 점 일 퍼센트라고 아이엠에프가 예측했습니다. 아마 우리가 예상대로 십일월에 백신의 그를 통한 집단 면역을 달성하지 못하면은 내년 봄까지 갑니다. 그러면 굉장히 끔찍한 상황이 생기거든요. 이 무거운 책임이 이제 어쨌든 서울시와 부산시라는 광역단체를 내일 만일 이대로 간다면은 이렇게 하게 되는 국민의힘 야당이 책임져야 됐다. 굉장히 무거운 책임을 느낀다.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어쨌든 다수당이 민주당이고 집권당이 민주당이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과 협력을 다해서 이 문제를 빨리 함께 풀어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집권 경험이 있는 야당이니까 또 어떻게 해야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잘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야 대변인 모시고 선거 결과 함께 생각해봤는데 밤늦은 시간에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